노노, 가, 노노.
공룡? 공룡 그려줘?
에?
공룡. 은우야, 공룡이 못생겼어. 자, 됐어.
아짜.
안 나와. 자, 됐다.
하나,
해봐. 응, 이제 나올 거야.
앉아,
오늘 빨강 해봐. 그럼 빨강. 걔는 검정.
공부,
응. 빨강. 옳지. 색깔 바뀌었어.
하나, 하나,
파랑으로 할 거야?
안 듣고,
오늘 연고는 왜 가지고 오는 거야?
응,
오늘 아야 있어?
응,
어디 아야 있어?
응,
어디 가야 있어?
응,
일로 와봐. 엄마한테 보여줘봐. 어디 아야 있어?
볼,
응? 어디 아야 있어? 은우야, 이거는 오늘 볼펜 빨간색 묻은 거야.
응,
볼펜 묻은 거야, 볼펜. 아니야? 약 발라야 돼?
응, 팔,
발랐어? 손에 발라줬어?
루,
톡톡톡톡. 살살 해야지, 살살. 살살 톡톡톡톡. 톡톡톡톡.
토이, 토토.